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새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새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통일 찬송가 사백십오 장입니다. 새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통일 찬송가 사백십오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우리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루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도 예배 가운데에 주님 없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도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시요, 또한 앞으로도 우리를 이끌고 인도해 주실 분이 오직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오늘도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 예배 가운데에 성령의 기름 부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며 참으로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주와 동행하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 가운데에 하늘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는 특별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예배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 야이로의 어린 딸을 고치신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도록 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버나움에 이제 계실 때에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간청했습니다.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데 어린 딸이 죽어가고 있으니 예수님 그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듣고 그와 함께 그 딸이 있는 곳으로 다가가지요. 가는 도중에 십이 년 동안 이제 혈루증으로 앓아오던 한 여인을 만나고 그 여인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그 영혼을 구원해주는 그 가운데에 시간이 지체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어, 야이로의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하는 얘기가 딸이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듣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참담하겠습니까? 부모가 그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그 어린 딸을 살리기 위해서 본인이 권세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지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구했던 그 야이로. 그러나 그것이 허망한 채로 딸이 죽어버렸으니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삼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멘. 어제도 우리는 절대적인 믿음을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절대적인 믿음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상황은 좀 다르지만 야이로처럼 사실은 우리가 여러 가지 질병이나 아니면 자녀나 여러 가지 가정의 문제로 인해서 심히 두렵거나 막막한 그런 상황들이 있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 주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절대적인 믿음을 필요로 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죠. 과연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앞과 뒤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양옆이 막혔을 때에도 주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절대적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데 과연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고 계십니까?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그 야이로의 딸을 어, 향해서 지속적으로 가게 되고 그 앞에, 그 집 앞에 가보니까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니까 이제 아이가 죽었으니 그 이유를 이야기하는 사람들, 또한 그것 때문에 슬피 울고 통곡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그 집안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사실은 야이로에게 두 가지의 음성이 들리고 있음을 봅니다. 첫째는 세상의 음성입니다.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분명히 아이가 죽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죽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떠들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울기도 하고 통곡했다는 겁니다. 세상의 소리는 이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어땠습니까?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이로에게는 이 세상의 목소리와 예수님의 목소리 두 가지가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이로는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합니까? 또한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야이로와 같은 상황에 있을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떤 목소리를 들어야 할까요? 자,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주 일관적인 그러한 믿음의 행보를 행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내보낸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 죽은 아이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달리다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달리다굼은 아람어입니다. 이것은 소녀야 일어나라 이런 뜻인데 아침에 엄마가 아이를 깨울 때 보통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달리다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으로는 죽었음에 틀림이 없는 그 야이로의 딸에게 다가가서 아침에 엄마가 아이를 깨우는 달리다굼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그러니 여전히 우리 예수님은 이 야이로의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 것으로 인정을 하고 그렇게 사역하고 있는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세상이 이끄는 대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소리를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우리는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자들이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여러분, 세상에서는 죽었다 인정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보실 때에는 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침에 아이를 깨우듯이 이렇게 깨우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 바로 우리의 엄청난 사건 앞에서도 동일하게 이 말씀의 능력은 적용이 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험 앞에서, 떨쳐낼 수 없는 두려움 앞에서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때 이 소녀가 벌떡 일어나 걷기도 했고 우리 주님께서는 먹을 것을 주라 하셔서 그 아이가 먹었다고 사십삼 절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주님이신데 그 어떤 문제를 해결치 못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죽음은 마침표가 아닙니다. 바로 쉼표인 것입니다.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겠지만 이후에 우리 영혼은 그리고 부활체가 되어서 우리는 천국으로 들어가서 영원히 살 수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나는 그 나사로에게도 우리 예수님께서 다가가서 말씀하시죠. 뭐라고 얘기하셨는지 아십니까? 죽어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에게 이는 잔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관점입니다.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두렵고 낙심이 되고 힘드십니까? 여러분, 그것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분명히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우리 주님께부터 나타나고 이루어질 테니 모든 것 두려워 말고 주님께 맡기고 오직 주와 동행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절대적인 믿음을 요구하시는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의 앞뒤가 막혀 있고 양옆이 막혀 있어서 때로는 낙심이 되고 좌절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절대적인 믿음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오늘도 맛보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그 엄청난 문제랄지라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주여, 오늘도 담대히 주님을 의지하고 정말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절망감에 사로잡히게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며 우리로 하여금 낙심케 하는 그 문제 앞에서 더 이상 쫄지 않, 쫄거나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신 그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음성, 오직 능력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주님만 쫓고 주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의 그 말씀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